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고치는 목사 구인수입니다. 우리가 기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 정보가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기타를 선택할 때 자기에게 맞는, 우리가 기타를 한 번 사잖아요. 그런데 그 한 번 사는 기타가 나의 인생 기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정보를 잘 알아서 여러분들이 기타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보통 저는 이제 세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body shape입니다. 바디 모양입니다. 우리가 소리가 풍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D body가 있겠죠. 그리고 그 중간 사이즈가 되는 어, 지에이 body인데, 지에이 body는 중간 사이즈이면서 십사 fret 이후에도 연주할 수 있는 cutaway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지에이 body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소리가 좀 선명하다라고 보통 평가하는 오엠 body가 있습니다. 오엠 body는 이제 가장 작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body shape이 D body, 지에이 body, 오엠 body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체형에 맞는 선택을, 어, 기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목재의 상태입니다. 이게 합판으로 만들어졌는지, top solid로 만들어졌는지, top back solid로 만들어졌는지, all solid로 만들어졌는지. 아마 처음 듣는 분들은 되게 생소하실 거예요. 저도 기타를 접하기 전에는 전혀 몰랐으니까요. 기타는 보통 네 가지 목재의 상태로 만들어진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합판, 어, 이렇게 겹쳐서 만든 거죠. 합판 기타로 만들어진 거, 아무래도 제일 저렴하겠죠. 그리고 이 이제 top solid라고 하는데, 여기 상판이 단판 solid 원목인 것을 우리가 top solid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 상판과 여기 후판, 예, 앞에 상판과 후판이 단판 solid인 거, 거기 상판과 후판을 단판 원목으로 만든 걸 우리가 top back solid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판과 후판과 이 측면, 이 측판까지 단판 solid로 만든 것을 우리가 all solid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목재의 상태는 all solid, top back solid, top solid, 그리고 합판으로 만들어진 이 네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중점을 두는 것은 이제 세 번째인데요. 도장, 피니시, 마감을 무엇으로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보통 여섯 가지로 나오는데요. 몇 가지냐면 여섯 가지. 우리가 클래식 기타 그리고 고가 기타에 많이 사용하는 shellac finish가 있습니다. Shellac. 어, 아주 좀, 음, 소리가 되게 선명하고 그리고 자연 그대로의, 목재 그대로의 소리가 난다고 하는 shellac finish가 있습니다. Shellac finish는 기본적으로 이제 값이 좀 올라가죠.
그리고 마틴에서 이제 주로 많이 사용하는, 마틴 기타에서 많이 사용하는 lacquer finish가 있습니다. Lacquer finish. 그래서 shellac하고 lacquer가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음, 많이 이렇게 고가 기타에 많이 사용하는 거고, 그것과 더불어서 이제 오일 finish도 있습니다. 맨 이쪽에 있는 거가 오일 finish입니다. 기름칠 하는 건데요. 가구에 이렇게 기름칠 하듯이. 그래서 shellac, 그리고 lacquer, 그리고 오일 finish. 이게 좀 고가 기타에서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고, 목재 본연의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아주 좋은 finish 마감인 것 같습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비슷하게 무조건 무엇이 좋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 finish만의 장점이 있는 거예요. 어, 요거는 이제 음, 무광인데, 어, 유광이냐 무광이냐 그것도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요 뒤에 있는 거, 요 뒤에 있는 거는 유광 finish입니다. 유광으로 많이 쓰는 게 바로 우레탄 finish인데, 우레탄 finish가 유광입니다. 이거의 장점은 내구성이 좋다. 음, 내구성이 좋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 홀 사운드 중심에, 홀 사운드 중심으로 사운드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유광 우레탄 finish의 장점입니다. 음, 무광 사틴이냐 아니면 open pore 방식이냐, 그거에 따라 또 차이도 있습니다. Open pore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Open pore는 뭐냐면 나무에 숨구멍이 있습니다. 나무의 숨구멍만 가릴 정도로 칠을 한 겁니다. 그게 바로 open pore 방식입니다. Open pore 방식도 어, 장점이 있습니다. 이 나무의 숨구멍만 가리니까 이 전체적으로 기타의 울림이 전체적인 body shape에서 다 나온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open pore 방식은 약간 이렇게 만지면은요, 거칠거칠한 것이 있습니다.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소리는 좋다. 두 번, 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음, 무광 사틴인데요. 무광. 무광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무광이 유광보다 소리는 좀 더 울림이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게 또 항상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무광인데 이거는 무광 사틴입니다. 무광 사틴. 반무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무광이면서도 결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좀 어렵죠, 선택하시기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통 세, 여섯 가지의 그 칠 마감이 있다라고 보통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shellac 칠, 그리고 라카 마감, 그리고 유광 우레탄 피니시, 그리고 오일 피니시, 그리고 오픈 포어 방식, 그리고 무광 사틴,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의 그러한 피니시 마감이 보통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기타에 대해서 그 피니시 마감에 대해서 좀 더 정보가 필요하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피니시 마감에 대해서 정보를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